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그제 이제 이태원에서 참사가 있었는데 그들의 유족들을 위해 우리가 기도하고 주님 앞에 돌아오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이번에 같이 볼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28절부터 40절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감람원이라 불리는 산 쪽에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있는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묻거든
말하기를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시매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가 그 말씀하신 대로 만난지라. 나귀 새끼를 풀 때에 그 임자들이 이르되 어찌하여 나귀 새끼를 푸느냐. 대답하되 주께서 쓰시겠다 하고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놓고 예수를 태우니 가실 때에 그들이 자기의 겉옷을 길에 이미 감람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시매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들이 본 바 모든 능한 일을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이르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아니.
펴더라. 찬양하리로다. 영광이로다.
무리 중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선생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하거늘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하시니라. 아멘. 본문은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장면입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기 전에 제자 둘을 맞은편 마을로 보내십니다. 그곳에 아무도 타지 않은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귀 새끼를 주님을 사용하시려는 것입니다. 이 나귀 새끼를 타는 것은 구약 성경의 스가랴 선지자의 예언을 성취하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평화의 왕이신 메시아는 어린 나귀 새끼를 탄다고 예언하였는데 그 말씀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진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였을 때 수많은 무리들이 겉옷을 펼치고 감람나무 잎사귀를 가지고 와서 예수님에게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다 하고 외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외침은 예수님을 배반하고 십자가에 못 박는 것으로 바뀌게 됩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로마에서 해방시키고 다윗 왕과 같은 메시아로 생각하였고 예수님을 환영했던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무리들을 나중에 선동하게 되는 계기를 준 것입니다. 바리새인들 제자들을 책망해달라고 예수님께 말하지만 예수님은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를 지른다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첫 번째 질문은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 겸손의 의미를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나요? 저는 예수님의 입장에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 겸손의 왕이 되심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겸손의 왕이 되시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과 하나님의 사랑을 전파하신 주님의 은혜를 통해 겸손이란 것에 대해서 낮은 마음도 중요하지만 섬기는 마음도 중요한 사실도 느꼈습니다. 진정한 겸손은 사랑과 섬김의 마음이라는 것을 느끼고 깨닫습니다. 결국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기고 공동체를 사랑하고 섬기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유대인들과 같이 예수님을 어떻게 맞이해야 할 것입니까? 했을 때 우리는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섯 처녀와 같이 기름을 준비해야 되고 등불을 준비해야 되고 깨어서 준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나의 생각과 마음과 중심을 다 내려놓고 교회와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며 믿음과 소망 되신 하나님을 전하고 기도합니다. 또한 나라의 위기 속에서 더 기도하고 깨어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아멘.